더럽다. 안 담겨. 아. 우리가 타고 버스란다. 비행기. 자, 새벽입니다. 와, 다리 안 당기네요.
이거 어떻게 찍어요, 사진?
야, 이게 뭐.
짐 찾는 데가 저렇게 밖에 이렇게
야, 짐 찾는 것도 밖에서 찾아.
밖에서 찾는 거 찍어.
어, 이렇게 여긴 짐도 이렇게 밖에서 찾습니다.
짐도 그냥 밖에서 찾아보고.
여기 빅아일랜드 공항 단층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공항 분위기가 틀려. 이렇게 단층으로. 되게 느낌 틀리다.
아, 진짜.
되게 이렇게 예쁘게, 근데 예쁘다. 분위기가 너무 틀려.